두 번째 라운드는 바로 힐링 스팟입니다. 예. 스물두 살 대학생 일라이 아닙니까? 예, 우리 또 대학생이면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또 힐링을 해줘야 돼요. 예. 힐링 스팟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주십시오.
네. 아, 아니,
어. <laughs> 산영루, 어, 루, 루라고 하니까 뭐 이게 누각 같은 그런 느낌인데,
저는 산영, 산영루를 선택했습니다. 산영루. 네, 누, 누각. 맞습니다. 네. 그러니까 북한산성에 총 세 개의 누각이 있었는데 그중에 현재 유일하게 남아있는 누각이 산영루입니다.
어. 여기밖에 없구나.
현재 하나밖에 없습니다.
하나밖에 안 남았구나. 뭐 여기 가야지 무조건.
네.
오.
옛날에 뭐 많은 문인들이 이 한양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 산영루에 와서 아름다움을 탐독하고 글도 쓰고 했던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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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네. 하... 문인들은 아무 곳이나 가지 않거든요. 그만큼 아름다운 곳이다. 산영루라는 곳은 그럼 무슨 뜻이에요?
산의 그림자가 누각에 비친다. 그런 뜻입니다.
아, 산영루라는 그 이름 뜻 자체가 그냥 힐링이네요.
네, 네. 그렇죠.
해주셨죠?
아, 저는 원효봉 코스를 골랐는데요.
원효봉 코스.
네.
어, 여기는 이제 좀 걸어야 되는 곳인가 봐요.
네. 네.
어.
북한산에서 팔경이, 그러니까 되게 멋있는 곳에 여덟 곳이 있어요.
북한산 팔경. 예, 예, 예.
네, 북한산 팔경이 있는데 그 중에 원효봉의 낙조가 그렇게 아름다워요.
아.
어, 어.
어, 난 여기에 좀 흔들렸어.
어!
예.
그건, 그건 인정.
왜냐면 저는 일출도 좋아하지만 저는 석양을 제일
예, 예.
아, 네.
좋아하거든요.
아, 그렇죠.
근데 그 서해 쪽으로 떨어지는 그 낙조가 원효봉에 굉장히
원효봉에서 보면 아주 그냥 끝내준다는 거죠.
끝내준다.
아, 네.
어.